당진시가 오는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를 목표로 도심 속 호수공원 조성을 추진합니다. 시는 최근 시청 대강당에서 시민공청회를 열고 우두동과 대덕동, 수청동 등 세 곳의 호수공원 후보지를 공개했습니다. 시는 이달 십이일까지 최종 부지 선정을 위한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설계 용역과 지방재정 투자심사 등 행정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.
당진시가 추진하고 있는 도심 호수공원 후보지가 공개됐습니다. 당진시가 밝힌 후보지는 모두 세 곳으로 우두동 삼백삼십칠 번지, 대덕동 천삼백구 번지, 수청동 사백십팔 번지 일원입니다. 시는 도시 확장성과 수원 관리 방안 등을 검토한 결과 공원 적정 면적을 약 십오만 제곱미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는데요. 최종 부지는 설문조사 등을 거쳐 다음 달 십이일까지 선정할 계획이며 이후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개장을 목표로 행정 절차를 밟아나갈 계획입니다.